안녕하세요, 헝그리 빌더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초보자나 중급자 분들이 제일 해야만 되는 운동 두 가지 중에 하나인 시티드로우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필수적으로 열심히 하셔갖고 기본 바탕을 만드신 후에 다른 운동 넘어가세요. 자, 그러면 시티드로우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. 자, 처음에 하실 때 다리는 완전히 다 펴지 마시고 적당히 접어두셔야 내가 앞으로 나갔다가 뒤로 올 때 하중에 힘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. 허벅지로. 그렇기 때문에 다리는 완전히 피시는 게 아니라 약간 구부리셔야 내가 운동하는 범위 내에서 힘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이 바를 딱 잡았을 때는 이 광배 쪽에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고 잡으셔야 돼요. 이 손잡이를 잡으실 때는 어깨가 앞으로 나간 상태로 광배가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시고 잡으신 다음에 내 상체가 쓰는 하프 지점까지 그냥 그대로 끌고 오는 겁니다. 이거를 그냥 끌고 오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래서 첫 동작 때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거고, 처음에는 끌고 오는 동작입니다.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갈 때도 광배가 딸려 나가는 느낌으로 계속적인 긴장감을 유지하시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냥 의미 없이 그냥 툭 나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딸려 들어와서 다시 앞으로 나가고 왔다 갔다. 그래서 제가 첫 동작 때 이걸 보여드린 거고, 이제 이거 다음에 이제 수축을 연결시켜야 되는데, 여기서 여기까지 왔으면 상체를 lat pulldown 하실 때 상체를 이렇게 라운드, 가슴을 이렇게 내밀잖아요. 이것도 똑같습니다. 가슴을 내밀면서 이 팔꿈치를 이용해서 등을 수축시키는 겁니다. 이때 수축시킬 때는 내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팍팍 당겨서 수축시키는 게 아니라 등이 움직이는 느낌을 가지고 수축을 시키려고 노력하셔야 돼요. 이거를 팔로 이용해서 등을 수축시키는 게 아니라 등을 먼저 움직이셔서 팔이 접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팔을 이용해서 등을 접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등을 접는 느낌으로 팔이 딸려오는 거예요. 거꾸로 하시고 있어요, 다들. 지금 여기까지 오는 구간에 이 탄력이 생기거든요, 탄력. 이 탄력감을 가지고 바로 연결 동작으로 등을 수축시키는 겁니다. 이 탄력으로. 여기서 탄력으로 이렇게 왔으면 이 상태에서는 상체가 너무 뒤로 눕는 게 아니라 상체는 살짝 뒤로 가는데 이 팔꿈치 라인이 내 몸 등보다 살짝 더 뒤로 나가게끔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때 인위적으로 팔로 팍 당기는 게 아니에요. 이게 팔로 이렇게 운동하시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팔로 운동하시면은 팔 힘으로 이 팔꿈치가 뒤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등 운동하는 게 아닙니다. 등 운동을 하시려면 여기 느낌 그대로 가지고 등이 움직여서 팔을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. 당길 때는 자동적으로 배꼽 아랫선으로 당기시면 되고, 이걸 억지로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동작을 하실 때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. 정확하게. 구분 동작을 연습하시고 그거를 연이어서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를 그냥 당기는 것만 생각하고 그냥 막 운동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거를 이어가는 겁니다. 계속적으로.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도 제가 구분 동작을 다시 보여드리면 그거 보시고 혼자 스스로 연습을 계속 하셔서 그거를 연결 동작으로 이어서 그 다음에 등을 움직이는 느낌을 최대한 살리시려고 계속 노력하시다 보면 언젠간 됩니다. 언젠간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, 등은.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고요. 등 하셔갖고 멋진 광배 만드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헝그리 빌더였습니다.